자, 여러분, 그 다음에요. 자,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적분의 마지막 부분인 속도와 거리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죠. 여러분, 이건요, 약간 물리하고도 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리를 잘하고 싶은 사람은 이 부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쉽게 생각합시다. 이동한 거리 있죠? 거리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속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치? 맞습니까? 그죠? 자, 여러분, 속도를 또 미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가속도가 나옵니다. 가속도는 뭐냐면요, 단시간 동안에 어때요? 속도가 변화한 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속도는 뭘까? 시간 동안에 거리가 변화한 양을 말하는 거야. 다시 한번 뭡니까? 미분. 미분한 겁니다. 오케이? 그럼 여러분, 반대로 할 수 있을까요? 네, 반대로 할 수 있죠. 가속도를요, 적분하면 뭐 나옵니까? 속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적분이야, 이제. 그죠? 또 뭡니까? 속도를 적분하면 뭐 나옵니까? 위치가 나온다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위치. 자, 여러분, 선생님이 뭐 하나 설명해 주죠? 선생님이요. 봐봐. 여러분, 거리하고 위치는 조금 의미가 달라요. 선생님이 이동한 총 거리를 말하는 거랑 내가 있는 위치는 좀 다른 겁니다. 왜냐? 선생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서울에서요, 대전까지 간 다음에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밤에. 자, 밤까지 딱 봤을 때 선생님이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아침에 서울 그대로, 밤에도 서울 그대로죠. 위치는 제로예요. 그쵸? 위치상 보면 뭡니까? 이동한 거리는 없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어때요? 실제로 이동한 거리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물리에서는 여러분 위치에서 봐봐. 우리가 간 거리 있지. 간 거리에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있죠. 속도, 방향을 따진 것을 변위라고 하고요. 방향에 관계없이 무조건 위, 무조건 이동한 거리를요. 네, 이동 거리라 하겠습니다. 얘는 다른 거예요. 오케이? 다른 겁니다. 여기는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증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전부 다 플러스라는 거죠. 오케이? 한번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보세요. 얘가 지금 그래프가 있죠? t에 관해서 속도가 변하는 겁니다. 봐봐. 여러분, 속도가 변하죠? 얘를 쌓은 게 얘 뭡니까, 얘가? 적분, 얘 거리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봐봐. 여러분, 여기서는 어때요? 속도가 플러스지? 근데 여기서 어때요? 속도가 마이너스지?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서는요, 앞으로 가다가 뭡니까? 여기서는 뒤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럼 여러분 뭡니까? 여러분, 여기 적분한 값은 양이 나올까, 음이 나올까? 여러분, 적분도 방향이 있습니다. 봐봐. 적분했을 때 여러분 뭡니까? y 값이 음이지. 그러니까 여기 쌓은 부분도 음이 나오고 얘 플러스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여러분? 여기라고 여기 더한 게 뭡니까? 위치가 되겠죠? 그쵸? 또 뭡니까? 이동거리는 뭐예요? 여기하고 여기는 뭡니까? 양으로 계산해서 더한 것이 이동거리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 차이점 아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자, 여러분 V에서 선생님 봅시다. 티 제로에서 선생님 여기서 미분한 값 있죠? 얘가 뭘까요? 미분의 기울기가 뭘까? 바로 가속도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 보여줄까요? 여기서 어때요? 가속도가 어때요? 증가하다, 감소하다가 여기서 가속도 제로 된 거죠. 가속도가 제로라는 건 뭡니까? 얘가 속도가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뭡니까? 다시 어때요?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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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마이너스 되면서 뭐 됩니까? 얘가 속도가 결국에는 어때요? 멈춘 다음에 얘가 어때요? 속도가 음이 된 다음에 얘가 또 얘가 음에서 멈춘 다음에 다시 얘가 증가하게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 가속도, 속도하고 거리 관계를 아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의 별거 아닌 공식 확인해보죠. 시험 볼 때 얘를 좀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시각 T에서 T라는 시간에서 P의 위치를 파악하는 방법이 있다. 굉장히 간단해요. 이거 겁니다, 여러분. S라는 것은 위치를 말하는 거고요. 처음에 위치 있죠. 여러분 이 말입니다. 이 말은 이거예요. 티 제로라는 것은 처음에 출발할 때의 위치 더하기 뭐 한 겁니까? 속도 적분한 거죠. 뭐부터? 시작부터 어디까지? 우리가 마지막까지 시간까지 거리를 쌓은 거. 아시겠죠? 그럼 보통은 애들이 뭐 생각하냐? 보통 이것만 생각해요. 시각 T에서 위치를 하니까 당연히 속도를 적분하는데 문제는 뭐예요? 처음에 위치를 반드시 뭐라고 생각하라는 겁니다. 처음에 백 미터 앞에서 시작하는 거랑 영 미터랑 완전히 어때 위치가 다르다는 거죠. 자, 두 번째, T는 A에서 T는 B까지의 점의 위치. 뭐 당연하죠, 여러분. A부터 B까지 네, 브이티, 디티 하는 거죠. 중요한 건 뭡니까? 시간으로 적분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삼 번을 보겠습니다. T는 A에서 T는 B까지 실제 움직인 거리. 여러분, 얘랑 얘랑 구분해야 돼요. 위치란 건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을 따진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내가 달렸어도 음으로 달린 건 뭐예요? 걔는 마이너스란 거야. 하지만 뭡니까? 실제 움직인 거리는 이 V에서의 마이너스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뭐야? 무조건 양을 고친 거죠. 마치 이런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까지는 위치를 말한 거지만 뭡니까? 얘를 전부 다 양수시켜와서 이 절대값인 건 뭡니까? 얘가 실제 움직인 이동 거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것만 파악하시면 되겠고요. 문제 풀어보죠. 자, 여러분 실제 예제로 한번 우리가 속도와 거리 문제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쉬워요. 문제에서 다 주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뭡니까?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예제 한번 풀어보죠. 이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지면 이십 미터에서 초속도, 여러분 초속도라는 건 뭐냐면요, 처음에 속도로 말하는 겁니다. 삼십 미터 per sec로 던진 물체가 T초 후에 V, 그죠? 속도 말하는 거죠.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나와 있죠? 설명해 줄게. 여러분 물리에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물건을 던지면 어때요, 여러분? 점점 더 속도가 어때요? 떨어지죠. 왜 떨어집니까? 힘이 작용하잖아. 그 힘이 뭡니까?
중력이 중력. 그죠? 근데 그 중력에 작용하는 속도가 있어요. 그쵸? 뭡니까? 중력 가속도죠. 얼마입니까? 구 점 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요. 다시 말하면 뭡니까? 그 가속도가 얼마입니까? 약 초당 얼마예요? 초당 십이라는 거죠. 네, 굉장히 큰 편이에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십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오케이? 이거 나름대로 의미 있는 숫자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얘를 보면 잘 이해가 안 가죠? 그래프를 그리면 훨씬 쉽다라는 겁니다. 자, 뭐에 관한 그래프일까요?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는 뭐냐면요. 바로 t에 관해서 v의 t를 그래프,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한번 t에 영 넣어봐. 뭐 나옵니까? 얼마 나와요? t 영 넣어봐. 삼십 나오죠? 예, 삼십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때요? t가 증가해서 어때요? 네, v값이 줄어들죠? 어디까지? 영까지. 맞습니까? 그쵸, 여러분? 영까지 줄어들지. 자, 여러분 영 줄어드는 t는 얼마야? 삼 초라는 겁니다. 그쵸? 얘 삼 초 줄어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 v가 계속 줄어듭니다. 그쵸? 맞습니까? 그리고 어때요, 여러분? 언젠가는 이 운동이 끝나겠죠. 언제 끝날까? 바로 공이 올라갔다가 땅에 떨어진 순간에 운동이 끝나겠죠. 그럼 v는 갑자기 제로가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일 초 후의 높이라 그랬죠. 여러분, 일 초의 높이는 뭡니까? 바로 일 초일 때 이 속력이 나왔을 때 이거에 뭐가 됩니까? 예, 넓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쉽게 말하면 뭡니까? 이거의 넓이란 것은 적분 쌓은 개념이라 했죠? 이거 뭐 하면 돼? 네, 적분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이 값 적분하니까 삼십. t로 적분하죠? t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오의 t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s야. 그쵸? 거리잖아요. 자, 얘 미분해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V 나오죠? 그쵸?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여기서 값을 넣으면 되겠죠. 자, t는 얼마부터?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나오면 되겠죠. 자, 일 넣으면 얼마입니까? 삼십이죠. 얼마봐? 오. 얼마입니까? 이십오 나오죠? 무슨 말입니까? 이거 이십오 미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간단하죠? 오케이?
더하기 이십.
아, 그죠, 여러분. 예! 선생님이 반드시 설명했었죠. 뭡니까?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지면에서 이십이 에스 제로가 있었다는 거죠. 그쵸? 선생님 연결 어때요? 연결 뛰어나죠? 마치 진짜 몰랐다는 것처럼. 그쵸, 여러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최고 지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최고 지점 뭐냐면요. 뭐가 영이 되는 순간입니다. 뭐가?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이죠. 뚜두두두두두두뚜 띵동. 바로 이 순간이죠. 뭡니까? 바로 어디야? 삼 초까지 적분한 거죠. 맞습니까? 자, 뭐합니까? 여기가 얼마요? 일이 아니라 삼이라는 얘기입니다. 너가 얼마입니까? 구십이죠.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사십오 빼면 얼마입니까?
사십오 미터죠? 근데 얼마요? 사십오 미터인데 여기다가 지면이 이십 미터니까 더하니까 얼마요? 육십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오 초 동안 실제 움직인 거리. 여러분 이게 굉장히 애매한 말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삼 초까지는 쭉 올라갔지. 그리고 오 초 때 내려왔습니다. 그럼 뭡니까? 여기와 여기 있는데 여러분 원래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지. 여기에 있는 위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간 거리에 전부 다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말은 뭐냐? 오 초일 때 값이겠지만 얘는 뭡니까? 음으로 보지 말고 뭐로 본다는 겁니까? 양으로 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뭐요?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올리면 되겠죠. 그쵸? 그럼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뭐냐면요. 어쨌거나 우리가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사십오였죠. 사십오를 그냥 더하면 되겠고요. 여기 뭡니까? 삼 초부터 오 초까지지. 그치? 삼 초부터 오 초까지를 뭐 하면 됩니까? 우리가 분명히 음이 나오겠죠? 삼 초부터 오 초까지 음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부호만 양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음 나온 거 해볼까 한번? 얼마 나옵니까? 백오십이죠. 마이너스 이거 얼마입니까? 백이십오. 그죠? 자, 그 다음 뭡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여러분, 각 계산 얼마 나옵니까? 이십오 나오죠. 자, 그러면서 빼는 겁니다. 자, 뺀다. 자, 삼 넣어봐 얼마 나옵니까?
구십.
그쵸? 여기 나오잖아요. 이거 사십오. 그쵸, 이거. 토랑 아니지, 그죠? 아니야? 삼부터 오. 좀 다르네요. 네, 합시다, 그냥. 자, 자, 얼마입니까? 삼 넣어봐. 네. 삼 넣으면은 구십에서 얘 빼니까 사십오 나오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예요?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이너스 이십 뭘로 해야 됩니까? 플러스로 바꿔야 돼요. 더하기죠. 얼마입니까? 육십오 미터가 되겠다. 근데 여러분 주의할 게 있습니다. 얘는요, 지점이라고 해서 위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이 시작한 거 관계없이 움직인 거리를 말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십을 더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이백칠십팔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일 번을 같이 한번 풀어보죠. 자, 초속도, 처음에 속도가 사십구 미터 per sec인 물체를 예, 위로 던졌을 때 얘 브이티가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죠. 그쵸? 이때 던진 후에 이 초가 지났을 때 높이를 구하라 했지. 여러분 뭐 하면 됩니까? V가 나왔으니까 얘를 적분하고 쌓으면은 거리가 나온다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t는 영부터 지나겠죠? 그리고 브이티를 보니까 사십구에서 구 점 팔 곱하기 t였죠? 그 뭡니까? 얘가 일 차 함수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구십팔에서 시작하고요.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쵸? 쫙 나오다가 음까지 나오겠죠? 그렇죠, 여러분? 자, 봅시다. 던진 후에 이 초를 했으니까 뭡니까? t가 이일 때 뭘 구하면 됩니까? 높이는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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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 위로 쭉 올라갔겠죠. 그쵸? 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하면 돼? 이 넓이란 것은 적분한 거다. 아시겠죠? 적분 얼마 나옵니까? 사십구에 t 마이너스, 여러분 뭐가 돼요? 이분의 구 점 팔에 t의 제곱이 되겠죠. 아시겠죠? 이거 얼마입니까? 사 점 구죠? 맞아? 사 점 구. 사 점 구에 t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얘는 뭡니까? 영부터 어디까지? 이 초까지가 되겠습니다. 서로 이놈 얼마 나옵니까? 구십팔이 나옵니다. 그쵸? 또 이놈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 이놈은요 사로 곱하는 거지. 아까 구 점 팔 나오잖아. 이 곱하면 또 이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 곱하니까 십구 점 얼마입니까? 십구 점 육이 나온다는 거죠. 그쵸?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 점 사가 나오고 얘 영 빼니까 팔이고 이십 빼니까 칠십팔 점 사가 나오겠죠? 네, 높이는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 어때요? 앞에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높, 높이 안 나와 있지? 그럼 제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수 이동한 높이인 칠십팔 점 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단위 써준 거 잊지 마세요. 이거 빠뜨리면 틀린 겁니다. 자, 여러분 최고 지점을 했죠? 최고 지점은 V가 뭐 됐대요? 에, 제로 됐답니다. 그쵸? 뭡니까? 여기가 제로 됐대. 여러분 여기에 T 얼마 나오면 돼요? 숫자 얼마? 오. 그죠? 오 넣으면 되죠? 그럼 뭡니까? 영부터 오까지 적분한 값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간단하죠? 얼마면 돼요? 영부터 오까지죠. 그죠? 이거 오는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와요? 이백사십오가 나오죠? 그죠? 이백사십오에서 여러분 뭡니까? 여기다가 오의 제곱 곱하면 되겠죠? 여러분 먼저 하나씩 곱하자. 사 점 오 오 얼마 나옵니까? 오, 구?
이백사십,
그쵸? 오, 구, 사십오, 구.
이백사십오,
이백사십, 그죠? 그죠? 또 오 곱하면 되겠지? 얼마 나옵니까? 오, 이십오에 정말 백이십이 점 오가 되겠다.
백이십, 백이십이 점,
백이십이 점 오를 빼면 되겠죠. 얼마 나옵니까, 이거?
백이십이 점.
백, 또 똑같네? 딱 절반이네, 보니까. 얼마입니까? 백이십이 점 오 미터가 되겠다. 자, 육 초 동안 실제 움직인 거리했죠. 여러분, 얘는 실제 우리가 움직인 건 뭡니까? 전부 다 플러스로 보라는 거야. 아시겠죠? 그럼 뭡니까, 여러분? 육 초 동안인 건 뭐예요? 여기까지 포함해서, 그죠? 얘를 뭐로 만든다? 양으로 계산하라는 거죠. 그럼 뭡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더한 것은 여기 나와 있지. 그지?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서 구하면 되겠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잔머리 구할 수도 있죠. 뭡니까, 여러분? 얘하고 얘는 어때요? 거의 똑같은 거 알고 있지. 그죠? 예, 사부터 오까지 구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습니까? 왜 기억이 똑같으니까. 왜냐면은 선생님이 왜 그러냐면은 오부터 하면 어때요? 오부터 원래는 뭐예요? 오부터 육까지지. 얘만 구하면 되잖아. 오부터 육까지. 근데 좀 짜증나니까 그래요. 하지만 뭐 오 값을 알고 있으니까 그냥 합시다. 여러분 오의 값은 알죠? 얼마입니까? 백이십이 점 오인 거 알고 있죠? 그치? 오부터 오까지니까. 그럼 뭡니까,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육일 때 구하면 되겠지. 그쵸? 육일 때 구해갖고 값을 뭡니까? 빼면 답이 나오겠다.
자, 봅시다, 여러분. 이백칠십구 페이지 가세요. 자, 속도와 거리 문제 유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약간 비슷해. 자, 여러분 원점을 추가했습니다. 여러분 원점이라는 게 좋은 말이죠. 자, 처음에 위치가 얼마였다니까? 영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뭐야? 처음에 S의 T의 제로가 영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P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뭡니까? 얘는 좌우로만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의 속도가 이런 식으로 나왔죠. 여러분, 속도가 어때? 아까보다 어렵지? 뭡니까? 약간 포물선 모양이에요. 그죠? 조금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 번. P가 처음으로 운동을 바꾸는 시각. 여러분 운동 바꾸는 거 이거죠. P가 하다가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멈추고 뒤로 빠지는 겁니다. 중요한 게 뭘까? 바로 멈춘다는 거죠. V가 제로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뭐예요? 얘가 영인 값을 찾으면 되겠죠. 자, 뭐로 묶으면 돼? 마이너스 t로 묶으니까 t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된다. 무슨 얘기입니까? t가 영일 때랑 t가 이일 때죠. 다 뭐예요? 간단해요. t가 이일 때 우리가 위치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여러분 위치란 건 뭐예요? V를 뭐 한 겁니까? 적분한 거죠. 자, V를 한번 적분해보자. 얼마 나옵니까? S의 T로 생각하면 되고, 이 적분할 거 얼마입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T의 삼승이 되겠죠. 원래는 적분상수 C가 따라오는데 여러분 T에 영 넣었을 때 영 나와야 되니까 C는 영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다음 T에 뭐 나오면 돼? 숫자 이만 나오면 돼요. 자, 이는 얼마 나옵니까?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이의 삼승이니까 팔이 되겠죠. 얘는 삼분의 십이죠. 다 얼마 나옵니까? 삼분의 사가 나온다. 삼분의 사. 단위가 안 나왔네요. 그냥 이것만 쓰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t는 영부터 사까지 움직인 거리를 했죠. 여러분 보시면은 t가 이일 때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 뭡니까? 끊어서 해야 돼. 어떻게? 먼저 뭐 합니까? 여기 있죠. S 뭡니까? 에스 영부터 이까지 끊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운 다음에 에스 이부터 사까지를 따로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미 알고 있죠? 얘 얼마였습니까? 이까지가 네, 삼분의 사였고요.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하다. 자, 더하기 이런 뭐 하면 됩니까? 얘를 적분한 값을요. 뭐부터? 이부터 사까지 쌓은 값이 음수 나오겠죠? 그치? 얘는 뭐 하면 돼? 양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다. 자, 얼마 나옵니까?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t 함수 얼마야? 사의 삼승 육십사가 되겠죠. 자, 이 값을 빼는 겁니다. 자, 뭘 빼? 이 넣어봐 얼마입니까? 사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됩니까? 얼마? 네, 팔이 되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자, 십육에서 사를 빼는 거죠. 얼마 나옵니까? 십이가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사에서 마마 뿌리 되죠? 삼분의 팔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삼분의 얼마? 오십 얼마죠? 네, 육이 되겠다.
맞습니까? 자, 그럼 얼마예요? 삼분의 삼십육이죠. 삼분의 삼십육에서 오십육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인데 얘를 양으로 고치니까 삼분의 이십이 돼서 답은 삼분의 이십사니까 얼마? 팔이 나온다. 실제 움직임 거리는 팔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 자, 이 말 좀 어려워요. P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때까지 걸린 시간이었죠. 자, 여러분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것은 속력 관계없어요. 뭡니까? 위치상에서 제로가 나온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 있는 시 위치 시 얼마입니까? 어느 t초일 때 얘가 제로가 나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인수분 한번 해볼까 한번? 자, 지워버릴게요. 상관없죠. 자, 선생님이 얘를 보여줄게요. 여러분, 얘는 영 붙이는 순간에 뭐 됩니까? 얘는 t에 관한 방정식이 되겠죠. 양변에다가 마 삼을 곱합니다. t의 삼승 마이너스 삼에 t의 제곱은 영이 나오고요. 그쵸? t로 묶었더니 얼마입니까? t제곱 마 삼은 영이 나오고요. t로 묶었더니 t 플러스 루트 삼, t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
T 하나 빠졌는데.
아이씨, 여러분 미안합니다. t제곱이었네요. 잘못 봤네요. 네, t제곱입니다. 그쵸, 여러분? t제곱을 묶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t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럼 뭡니까, 여러분? t가 삼일 때 어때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거예요. 삼 초일 때. 맞습니까? 삼 초일 때까지, 그죠? 맞아요. 여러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입니까? t는 삼이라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여러분 갑시다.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이백팔십 페이지에서 여러분 속도와 거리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다. 보세요, 여러분. 단면의 넓이가 이 파이라고 아예 주어져 있죠. 이 수도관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뭐냐면요. 봐봐. 여기 넓이가 이 파이가 되겠고 이렇게 수도관이 끝이 없이 있어요. 쭉 있습니다. 이 수도관에서 물이 어때요? 질질질질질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럼 너무 뭐예요? 이 물로, 이 물의 속도가 브이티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오 초 동안 나온 물의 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활용 문제 맞죠? 활용 문제는 계산보다 어려운 게 뭐냐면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랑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랑 정확히 일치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물의 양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 그것만 얘기해봐.
단면적 곱하기 길이.
네, 단면적 곱하기. 네, 길이입니다. 그쵸, 여러분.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돼요. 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치 젤리가 나온다 생각을 하자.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이 V라는 건 뭐예요? 단면적, 단면적인 이 파이죠? 이 파이 곱하기 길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쵸? 이게 좀 생각하기 좀 어려워요. 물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어때요? 괜히 시간을 곱해야 될 것 같고 그러긴 한데 문제는 여러분 어때요? 시간이 똑같더라도 나오는 속도가 빠르면 더 많이 나오는 거고 속도가 느리면 적게 나온다는 거죠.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뭡니까? 중요한 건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길이라는 건 뭐랑 같아요?
V를 적분한 겁니다. 결과의 적분이야. 아시겠죠? 자, 그럼 V죠. 적분 얼마나 나옵니까? T의 제곱 플러스 T가 되겠습니다. 그쵸? 얘를 어때? 영 초부터 오 초까지죠. 얼마입니까? 이십오 더하기 오 얼마입니까? 삼십이죠. 얘 길이가 삼십이니까 얼마나 나옵니까? 육십 파이의 센티미터가 나오겠습니다.
세제곱.
아, 반드시 부피니까 해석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수고했고요. 별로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부터는 이 차 곡선 들어가겠습니다.